경탄! 박지현, 기차 탑승 단 몇 분 만에 놀라운 배려심 발휘, 제작진과 일본인 모두 깜짝 놀라다. 증기기관차 도치 배 위의 기적, 차갑던 인상, 섬세함으로 바뀌다. 최근 방영된 MBN 프로그램 길치여도 괜찮아의 한 장면, 특히 남한강 위 도치배에서 펼쳐진 짧은 순간이 일본인 크리에이터 유희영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한국 남자에 대한 인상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소 화면에서 차분하고 다소 과묵하게 비춰졌던 박지현이 보여준 사소하지만 깊은 배려의 디테일은 제작진의 예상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진짜의 순간이었습니다. 카메라 인생샷의 각도, 무릎까지 꿇은 남자친구 모드. 도치 배가 강 한가운데로 나아가기 전 유희형이 기념사진을 요청했을 때 박지현의 행동은 모든 스태프를 놀라게 했습니다. 햇빛 반사광과 배의 잔진동 때문에 사진을 찍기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박지현은 아무 말 없이 불쑥 다가와 나무 바닥 위에 한쪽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찍으면 강이 더 길고 깊어 보여요. 뒤 배경이 훨씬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는 마치 세상에서 가장 당연한 일이라는 듯 대답하며 렌즈를 거의 강물 표면에 닿을 듯 낮추었습니다. 바람과 햇빛의 각도, 심지어 강과 산 사이의 거리까지 계산하는 듯한 느긋하지만 집중된 동작은 단순히 사진 잘 찍는 스킬을 넘어 상대를 향한 다정함이 일상화된 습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유희영은 형식적인 놀람이 아닌 예상치 못한 친절을 발견한 사람의 진짜 반응을 보였습니다. 부드러운 바람, 바람 속의 디테일, 사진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순간은 강 한가운데에서 돌풍이 불어 유희형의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릴 정도로 흩날렸을 때였습니다. 예술적인 순간을 포착할 수도 있었지만 박지현은 오히려 셔터를 멈췄습니다. 잠깐만요. 조금만 가만히 서 있어 주세요. 머리가 너무 흩날리면 이 구도에서 라인이 다 흐트러져 버려요. 억지로 농담을 하거나 예능용 멘트를 의식한 과장된 느낌 없이 건넨 이 한마디에는 사진 자체보다 그 사진 속에 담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구체적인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유희영은 이 순간을 두고 별표 별표 일본에서는 이렇게까지 디테일을 신경 써서 사진을 찍어주는 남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솔직하게 고백했고 이 말은 제작진의 녹음 로그에 별표 별표 하이라이트 진짜 감정 별표 별표이라는 태그로 기록되었습니다. 까만 말풍선 바뀐 인식, 차갑다에서 다정하다로. 배가 부두에 닿고 촬영이 끝난 후 진행된 짧은 인터뷰에서 유희형은 자신의 인식이 바뀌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전에는 한국 남자들은 좀 차갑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봤어요.
무릎까지 꿇으면서 각도를 맞춰주고 제 머리카락 때문에 사진이 망가질까봐 그걸 먼저 걱정해주는 모습이요. 이런 배려는 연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성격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증언은 오랫동안 해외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차갑다 별표 별표는 이미지로 요약되어 온 한국 남성이라는 집단에 대한 인식을 박지현이라는 한 사람의 일상적인 태도로 인해 바꾸게 된 순간을 기록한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에 대해 별표 별표 제가 받고 싶다고 생각하는 방식대로 행동하는 것뿐 별표 별표이라며 겸손하게 답했습니다. 상승 그래프 시청자 반응, 섬세함에 열광하다. 도치배 투어 클립이 공개되자마자 조회수가 급상승하며 시청자들은 그의 별표 별표 태도와 배려심 별표 별표에 열광했습니다. 댓글들은 단순히 외모 칭찬을 넘어 사진 찍는 자세만 봐도 진심이라는 게 느껴진다. 잔잔한데 섬세해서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 사람 등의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박지현의 매력은 거창한 행동이 아닌 부드럽지만 나약하지 않고 섬세하지만 과시하지 않는 태도라는 별표 별표 한 사람의 온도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남한강 위 짧은 도치 배에서의 순간은 그가 언제나 함께 있는 사람의 편안함을 먼저 생각하는 진정한 다정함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박지현, 느림의 미학으로 증명한 new 다정함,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진화. 남한강 위 도치 배에서의 짧은 순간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숨겨진 매력을 극적으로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한국 남성 별표 별표에 대한 외국인 크리에이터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예능 클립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진화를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됩니다. 별표 별표 느림의 미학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침묵의 관찰 별표 별표를 통해 발현된 그의 별표 별표 new 다정함 별표 별표는 콘텐츠 시대의 진정성이 어떻게 브랜드 가치로 전환될 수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아이 도치배의 남자친구, 진정성이 만든 콘텐츠 파워. 박지현이 보여준 행동들은 대본이나 큐카드에 의한 연출이 아닌 일상적 습관에서 비롯된 본성이었다는 점에서 폭발적인 화제성을 얻었습니다. 무릎 꿇는 각도의 상징성, 그가 강물 표면에 닿을 듯 몸을 낮춰 사진 구도를 잡은 행위는 단순히 좋은 사진을 찍어주는 별표 별표 기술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상대를 향한 헌신적인 배려 별표 별표를 상징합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형식적인 매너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진심 어린 다정함 별표 별표를 인지시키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사진 대신 기억을 남기려는 태도, 그는 머리카락이 흩날리는 예술샷 대신 별표 별표 사진 속에 담길 사람의 편안함 별표 별표를 먼저 생각하며 셔터를 멈췄습니다. 이 태도는 별표 별표 콘텐츠 제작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함께하는 사람과의 좋은 기억 별표 별표를 우선시하는 그의 가치관을 드러냈고, 이것이 바로 외국인 크리에이터 유희평의 마음을 움직인 진정성의 핵심이었습니다. 2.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진화, 태도가 곧 브랜드. 유희평이 한국 남자에 대한 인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라고 말한 것은 박지현의 행동이 개인의 매력을 넘어 한국 남성이라는 집단 이미지에까지 영향을 미쳤음을 의미합니다. 침묵의 관찰의 가치, 박지현은 춥지 않으세요? 라는 형식적인 질문 대신 상대의 움츠러드는 어깨와 표정을 먼저 살피는 별표 별표 침묵의 관찰 별표 별표를 통해 행동했습니다. 이는 상대방을 더 긴장시키지 않으면서도 가장 구체적이고 필요한 배려를 제공하는 별표 별표 new 다정함 별표 별표의 정수입니다. 느림과 섬세함의 재발견, 빠른 속도와 큰 리액션이 지배하는 현대 예능에서 그의 느긋하고 섬세한 행동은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안식처로 작용했습니다. 이처럼 느림의 미학을 통해 차분함과 진중함이 새로운 매력 코드로 자리 잡으며 그의 개인 브랜드 가치를 급격히 상승시켰습니다. 박지현의 도치 배위 순간, 다정함이 빚어낸 문화적 오해의 해소. 박지현이 길치여도 괜찮아 촬영 중 단양 남한강의 도치배 위에서 보여준 섬세한 행동들은 단순히 한 예능 프로그램의 별표 별표 킬링 파트 별표 별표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오랫동안 해외 시청자들에게 차갑다 혹은 성급하다고 인식되어 온 한국 남성 이미지에 대한 오해를 해소하고 배려와 다정함이라는 새로운 코드를 심어넣은 문화적 전환점으로 작용했습니다. 42번째 해석, 침묵의 관찰이 만든 진짜 배려. 박지현의 다정함이 유희평에게 그토록 강렬하게 다가갔던 이유는 그것이 별표 별표 형식적인 매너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읽는 침묵의 관찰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말보다 행동의 선행, 그는 춥지 않으세요? 라는 정형화된 질문 대신 유희평의 별표 별표 움츠러드는 어깨와 표정 별표 별표를 먼저 살피고 바람을 덜 맞는 자리로 자연스럽게 이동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대본이나 예의가 아닌 타인의 불편함을 먼저 제거하려는 일상적인 습관임을 보여줍니다. 불안감 해소를 위한 완충지대, 배가 흔들릴 때 유희평이 균형을 잃지 않도록 별표 별표 말없이 뒤쪽으로 이동하여 보이지 않는 안전지대 별표 별표를 만든 행동은 상대의 불안을 인지하고도 말로 긴장시키지 않는 섬세한 배려였습니다. 이는 서구권이나 일본 문화에서 흔히 말하는 별표 별표 젠틀맨십, gentlemanship, 별표 별표과는 차별화된 별표 별표 한국적 다정함 별표 별표의 새로운 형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43번째 해석, 무릎 꿇은 사진 자세의 서사적 무게. 배 바닥에 무릎까지 꿇고 카메라 앵글을 잡으며 머리카락의 흐트러짐까지 염려한 박지현의 사진 촬영 자세는 별표 별표 기억을 대하는 태도 별표 별표에 대한 그의 철학을 보여주었습니다. 나를 위한 사진이 아닌 너를 위한 기억. 그의 행동은 단순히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상대방이 나중에 가져갈 소중한 기억을 완성하려는 정성으로 읽혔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연출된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의 가장 예쁜 순간을 기록하려는 진심이 담겨 있었기에 유희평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디테일의 미학, 바람의 방향, 햇빛의 반사각도, 그리고 머리카락의 라인까지 고려한 섬세함은 별표 별표 대충대충 찍고 끝내는 한국 남자 별표 별표라는 유희평의 기존 인상을 완전히 뒤집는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44번째 해석, 두려움을 이겨낸 시선의 진정성. 인터뷰에서 박지현이 별표 별표 사실 저는 물 위에 있는 게 조금 무서워요. 그런데 누나가 경치를 정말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계속 바라보고 있어서 저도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별표 별표라고 고백한 것은 그의 다정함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강력한 방점을 찍었습니다. 자신의 두려움보다 상대의 편안함, 자신의 내재된 불안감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감정에 시선을 고정하여 스스로의 두려움을 극복하려는 태도는 별표 별표 배려가 곧 자신을 지키는 방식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이는 예능적 설정이나 연출로 흉내낼 수 없는 깊은 인간적 매력을 증명합니다. 여행의 정의 재정립. 그의 여행은 같이 가는 사람이 편안하다고 느끼기만 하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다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라는 문장은 별표 별표 여행의 본질을 장소가 아닌 동행자의 경험 별표 별표에 두는 성숙한 관계 철학을 드러냈습니다. 박지현의 도취배 매너, 고유한 관찰과 구체적 배려가 만든 이미지 갱신. 1. 박지현의 침묵의 관찰, 말보다 앞선 배려의 디테일. 남한강 도치배 위에서 박지현이 보여준 행동의 핵심은 별표 별표 침묵의 관찰, Silent Observation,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과장된 액션이나 예능용 멘트 없이 상대를 배려하는 가장 진정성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완충지대의 조성, 유희평이 균형을 잃을까 봐 살짝 물러서는 순간 그는 별표 별표 굳이 말없이 몸을 옮겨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완충지대 별표 별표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상대를 긴장시키지 않으면서도 물리적 안전을 확보해주는 고도의 배려입니다. 불편함의 선제적 감지, 바람이 강해졌을 때 형식적으로 춥지 않으세요? 라고 묻는 대신 상대의 움츠러드는 어깨나 표정 변화를 먼저 살핀 뒤에야 바람을 덜 맞는 자리로 옮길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처럼 언어화되지 않은 불편함을 먼저 감지하고 해결하는 태도는 유희평이 한국 남자에 대한 기존 인상을 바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무릎 꿇은 사진의 서사, 기억을 위한 정성과 집중. 박지현이 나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카메라 앵글을 잡은 행동은 단순한 사진 기술을 넘어 별표 별표 상대를 향한 정성과 기억을 만드는 집중력 별표 별표를 상징했습니다. 최고의 기억을 위한 노력, 아래에서 위로 찍으면 강이 더 길고 깊어 보여요라는 그의 설명은 단순히 인생샷을 남기는 것을 넘어 동행자에게 가장 아름다운 기억을 선사하려는 그의 진심을 보여줍니다. 카메라 렌즈가 강물 표면에 닿을 듯이 낮아지고 햇빛의 각도, 바람의 방향까지 계산하는 그의 느린 동작 속 집중력은 그 행동이 별표 별표 연출이 아닌 습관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습니다. 사람을 우선하는 배려, 머리카락이 흩날리는 예술적 순간에 셔터를 멈추고 머리가 다 흩날리면 이 각도에서 라인이 다 흐트러져 버려요 라고 말한 것은 사진 자체보다 사진 속에 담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구체적인 배려였습니다. 이는 유희평에게 별표 별표 이렇게까지 디테일을 신경 써서 사진을 찍어주는 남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는 진심 어린 감탄을 이끌어냈습니다. 3. 차갑다에서 다정하다로 한국 남성 이미지의 갱신. 유희평이 오늘 제가 한국 남자에 대해 가지고 있던 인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라고 고백한 것은 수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가지고 있던 한국 남자에 대한 고정관념이 깨진 순간을 의미합니다. 일상적 태도의 힘. 유희평이 기존에 가졌던 차갑고 말이 짧고 사진도 대충 찍는 인상은 영화나 미디어를 통해 형성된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은 별표 별표 무릎 꿇는 각도, 눈빛, 조용한 관찰 별표 별표과 같은 아주 일상적이고 사소한 태도를 통해 그 고정관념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화려한 언어가 아닌 한 사람의 따뜻한 온도, 별표 별표가 문화적 인식을 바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솔함이 만든 케미스트리, 저는 물 위에 있는 게 조금 무서워요. 그런데 누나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저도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라는 박지현의 솔직한 고백은 별표 별표 자신의 두려움을 인정하면서도 시선을 상대방에게 두는 공동체적 다정함 별표 별표를 보여줍니다. 이 진솔함이 별표 별표 연출되지 않은 케미스트리 별표 별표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4. 방송 이후 파급 효과, 느림과 섬세함의 가치 재발견. 도치투어 클립이 별표 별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콘텐츠 별표 별표가 되고 댓글 반응이 별표 별표 태도와 배려, 별표 별표에 집중된 현상은 대중이 느림과 섬세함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시청자의 예민함. 시청자들은 별표 별표 설정된 대사와 연기가 아닌 진짜 성격에서 나오는 행동 별표 별표에 반응하며 박지현의 별표 별표 잔잔하고 섬세해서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이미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본질로의 회귀. 그의 매력은 별표 별표 스포트라이트를 차지하지 않고 상대를 세심히 챙기는 한 사람의 온도 별표 별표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별표 별표 빠르게 소비되는 예능 트렌드 속에서 다정함의 본질 별표 별표를 되돌아보게 하는 묵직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박지현, 진짜 다정함의 정의를 바꾸다. 함께 있는 사람의 편안함이 만든 기적. 5. 두려움을 배려로 승화시킨 심리적 기제. 박지현이 사실 저는 물 위에 있는 게 조금 무서워요라고 솔직하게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동행인 유희평이 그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오히려 편안함을 느꼈던 현상은 심리적 투사, Psychological Projection의 긍정적인 반전을 보여줍니다. 자기 두려움 극복의 방식. 박지현은 물 위라는 별표 별표 자신이 느끼는 불안함, 두려움, 별표 별표를 해소하기 위해 오히려 상대방의 편안함에 더 집중하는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여행은 같이 가는 사람이 편안하다고 느끼기만 하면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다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라는 철학은 자신의 내적 불안을 외적인 배려라는 행동으로 전환하여 스스로를 안정시키는 기제로 작용한 것입니다. 진정성의 근거. 유희평이 이런 배려는 프로그램을 위해 일부러 연기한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성격에서 나오는 거라고 밖에 생각할 수 없었어요 라고 확신한 이유는 가장 취약한 순간에도 상대를 우선하는 진정성이 무의식적인 행동에서 묻어났기 때문입니다. 6. 유희평의 진술이 가진 문화적 파급력, 고정관념의 균열. 유희평이 카메라 앞에서 별표 별표 한국 남자에 대한 차가운 인상이 바뀌었다. 별표 별표고 솔직하게 진술한 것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별표 별표 글로벌 콘텐츠 시대의 한국 남성 이미지에 대한 문화적 균열 별표 별표를 일으킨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해외 시청자의 공감대, 차갑다, 말이 짧다, 디테일에 무심하다는 한국 남성에 대한 해외 시청자들의 기존 인상은 미디어나 제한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유희평은 이러한 별표 별표 집단적 고정관념을 자신이 직접 경험한 한 개인의 다정함 별표 별표를 통해 깨뜨렸음을 증언한 것입니다. 이 증언은 한국 남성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데 기여했다는 시청자 댓글처럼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공감대와 긍정적인 이미지 제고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다정함의 재정의 박지현의 행동은 별표 별표 남성의 다정함 별표 별표 이 별표 별표 과시적인 로맨틱함이 아니라 상대의 상태를 조용히 관찰하고 필요를 채워주는 구체적인 섬세함 별표 별표로 재정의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7. 백스테이지 로그의 증언, 카메라가 꺼진 뒤의 진실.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유희평이 스태프에게 별표 별표 카메라가 없을 때도 그는 똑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박지현의 매너에 감동했다는 백스테이지 로그 기록은 이 사건의 진실성을 최종적으로 뒷받침합니다. 연기가 아님을 증명. 카메라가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서도 유희평이 놀랐을 때 연출팀이나 스태프가 아닌 박지현이 먼저 괜찮냐고 물어본 것은 별표 별표 배려가 내재화된 습관 별표 별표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프로그램에 연출된 케미스트리 의혹을 완전히 불식시키고 콘텐츠가 다루고자 했던 별표 별표 진짜 사람의 매력 별표 별표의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편집 방향의 결정적 근거. 이 로그는 편집 회의에서 별표 별표 도치 투어 장면을 강풍경 감상 코너가 아닌 박지현의 숨은 성격을 비추는 별도의 파트 별표 별표로 구성해야 한다는 결정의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제작진조차 예상치 못한 별표 별표 대본 밖의 진실 별표 별표 이 콘텐츠의 가치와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